보다시피 내가 받을 게 좀 있어서.
네? 아, 그럼 받을 거 잘 받으시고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.
오래 기다리는 성격도 못 되고.
음, 사과를 바라는 건가? 오, 오늘 있었던 일은 제가 오해를 하고 큰 결례를 저질렀네요. 죄송합니다.
말로만 하는 사과에 진정성을 못 느낀다면?
말로만 하는 사과? 하, 참자, 참자. 본부장이잖아. 아, 오늘 부임하신 첫날인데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하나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는 게.
그걸 에피소드라고 하는 건가? 명예훼손이 될 뻔한 범죄를?
범죄라고요? 아무리 직장 상사래도 막말이 심하시네요. 무슨 짓이에요?
세상 물정 모르는 것 같은데 범죄가 뭔지 알려줘?
하, 제가 동네방네 떠든 것도 아니고 오해한 건 제 실수라고 사과도 했고 무슨 해명이 더 필요하죠?
내가 그런 걸 받아본 적이 없어서 말이야. 그쪽의 오해로 수치심이라는 걸 느끼게 해줬거든. 가해자로 몰린 수치.
당신 머리가 정상 수치가 아닌데?
똑같아.
앞으로 내 눈에 거슬리게 하지 마.
아, 또라이인가?
그리웠다. 그래서 더 간절히 꺼내고 싶지 않았다.
아이고 어쩌봐라. 좌석 두 개를 차지해버리면 이인 요금 내야 돼. 이인 요금.
안녕하세요. 아우 더워, 아우 더워.
아하하, 내 슬라임 왔어?
아우 더워라.
근데 왜 이렇게 더워해? 나는 요즘 아침 저녁으로 서늘하던데. 홍채 씨는 더워?
홍채 씨는
아이 깜짝이야.
뭘 저렇게 놀래? 놀래는 것도 관종이야.
자연산 패딩 입고 있잖아. 얼마나 든든하겠어. 월동 준비할 필요가 없어.
<laughs> 사장님 장난꾸러기. <laughs>
어, 내 손수건 어디 갔지? 요즘 정신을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거야. 자꾸 물건을 잃어버리네. 내 애착 손수건인데. 음...
맨날 흘리고 떨어뜨리고. 으이구, 이거 써요.
아, 고마워요. 집에 가서 세탁해서.
그냥 줘.
음,
괜찮아, 난 뭐 땀 안 흘리나?
그래도. 헉!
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.
표정이 왜 그래? 나라고 좋겠어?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고 예쁜 아가씨가 타준 커피가 더 맛있는 법인 거 모르나?
여기가 다방도 아니고.
다방 아가씨나 바리스타나 뭐 커피 타주는 건 똑같잖아. 홍채 씨가 구시대적인 생각인 거야. 어디서든 직업 정신이 필요한 거야. 색안경 끼지 말고 기분 좋게 일하자.
김 차장님,
아, 네.
직원들 급여에 커피 타주는 값은 없습니다. 정해진 업무만 매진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십시오. 아, 김 차장님, 책상부터 지키시고요.
뭐야 뭐야, 츤데레야? 개멋있잖아. 찾았다. 내 덕질.
슈트도 어쩜 저렇게 잘 어울려? 긴 다리에 얼굴까지 심심할 틈을 안 주네. 우리 본부장님은.
아, 그러네. <laughs> 어, 내 에어팟. 또 어디 갔지? 또 잃어버렸어? 요즘 왜 그래? 치매야? 아, 요즘 젊은 사람도 치매 걸린다던데. 잘 찾아봐. 어디 떨어뜨린 거 아니야? 모르겠어. 가방에 넣은 것 같은데. 하, 굿을 한번 해야 되나?
붓? <laughs> 잘 찾아봐. 어딘가 있겠지.
아! 아, 죄송해요.
나도 미팅이 늦어서 뛰어가느라 앞을 못 봤어. 내가 지금 바빠서 내일 봅시다.
홍채. 아, 깜짝이야. 김 차장님인 줄. 나보고 탕비실 지박령이냐고 한풀이 그만하라고 하잖아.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네 거 에어팟 가방에 달린 키링이랑 똑같은 스티커 붙여져 있지. 응. 왜? 헉. 이리 와봐. 뭐? 변태 아니야? 지금 생각해보니 네 물건 한두 개씩 없어지는 게 이상하잖아. 진짜? 왜? 내 물건만? 음... 아, 뚱녀 패티시라는 게 있다던데. 아니, 너가 뚱뚱하다는 건 아니고 어, 통통 정도? <laughs> 그래서 그동안 나한테 잘해줬던 건가? 먹을 것도 챙겨주고. 일단 차대리님을 어떻게든 피해. 절대 단둘이 있는 상황 만들지 말고. 증거 잡을 때까지 조심하라고. 응, 알았어. 아, 일이 왜 이렇게 많아. 빨리 일 끝내고 오늘 마라탕 조지는 거야. 아, 깜짝이야.
홍채 씨, 놀랬어?
아, 네. 아, 차대리님, 늦은 시간에 왜 다시 사무실에 오셨어요?
내일까지 제안서 작성해야 돼서. 왜 퇴근 안 하고 있었어? 일이 많아?
차대리님이랑 나랑 단둘? 네, 이제 다 끝나가요. 자, 잠시만 저 화장실 좀. 엄마야! 아, 민간 씨 퇴근 안 했어요? 아무도 없는 줄 알았어요.
아, 놓고 간 물건이 있어서 다시 왔어요. 어디를 그렇게 뛰어가요?
음, 운동, 운동, 운동. 아, 저 이제 일 끝나는데 같이 맥주 한잔 할까요? 제발, 제발. 음, 아, 수정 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고요.
아, 콜.
사무실에서 같이 기다려줘요. 일 금방 끝낼게요. 차대리님, 저 먼저 퇴근할게요.
어, 아, 어, 이거 왜 이렇게 흘리고 다녀. 챙겨주고 싶게.
내일 뵙겠습니다.
홍채 씨, 아직 할 일 남았잖아요. 피사 협력 제안서 오늘까지 작성해 오세요. 아, 민관 씨는 퇴근하세요.
저에게도 사랑이 찾아올까요? 갈수록 몸이 허하고 점점 더 말라가는데 누가 절 좋아하겠어요? 무슨 방법 좀 없을까요?
등 뒤에 바짝 붙었네.
아기.
당신이 먹을 때마다 먹은 양의 두 배씩 더 빨아들이고 있어. 그러니 먹으면 먹을수록 더 말라가는 거야.
방법 좀 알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뚱뚱한 사람을 찾으시네. 어, 어, 보인다. 가까운 곳에. 뚱뚱한 사람의 물건을 지니고 다니면 그게 부적이야. 뚱뚱할수록 아기를 막는 부적의 힘은 더 강해져. 허나 그 물건도 사일이면 기가 다 빨려. 가장 확실한 건 보름달이 뜨는 날 제물을 올려. 그게 네가 살 길이야.
네? 아, 네.